친구들 안녕. 또 보네요. 제가 오늘 이번에 두 번째로 소개할 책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침대 밑 악어라는 책입니다. 어, 침대 밑 악어라고 하니까 어때요? 느낌이? 굉장히 무서운 느낌이 드나요? 아니면 뭔가 굉장히 궁금한가요? 저는 악어라는 동물이 음, 굉장히 무섭다고 <laughs> 생각을 하는 사람들 중에 하나라서 처음 이 책 제목을 봤을 때는 어, 되게 무섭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좀 책을 읽기가 꺼려졌어요. 근데 막상 읽어보니까 그런 게 아니라 나름 따뜻한 내용을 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특히 의사소통이 단절된 요즘에 현대인들에게 딱 필요한 책이라는 생각을 했고, 우리 친구들은 아직 뭐 순수해서 의사소통의 단절이라는 게 뭔지 정확히 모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이 책을 읽으면서 어느 정도 어느 부분에서는 공감할 수 있고 또 그런 다양한 느낌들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소개하러 가져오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는 내용이 담겨 있어서 곧 초등학교 고학년 친구들에게 더 추천해주고 싶어요. 우리 초등학교 저학년 친구들은 조금 더 큰 뒤에 읽는 걸로. 네, 그래서 일단 이 침대 밑 악어라는 거는 딱히 이제 목차가 안 나와 있는 책이에요. 그냥 이렇게 일하고 뭐 이하고 이래가지고 진행이 되는 책이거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간단한 일러스트? 그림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읽으면은 더 뭐 이해가 될 수도 있고 더 혼란스러울 수도 있지만 어쨌든 이런 귀여운 책입니다. 그래서 이 책을 보게 되면은 제이제이라는 주인공이 나와요. 그래서 이 제이제이라는 주인공이 어느 날 자기 침대 밑에서 악어를 발견을 하게 됩니다. 근데 사람의 심정상 악어를 발견하면 굉장히 놀라고 또 무서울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제이제이라는 주인공이 굉장히 상식적인, 우리가 만약에 악어가 침대 밑에 있다면 생각해낼 그런 방법들로 악어를 처치하려고 노력을 해요. 막 동물원에 전화를 해보기도 하고. 근데 악어가 안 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제이제이라는 주인공이 대체 왜 그럴까 가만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. 그래서 나중에 이제 깨닫게 되는 건데, 이 악어라는 게 인간의 그 인간관계의 단절에서 오는 고독과 소통의 부재 이런 거를 상징하는 그런, 어, 소재예요. 그래서 이 악어라는 게 사라지게 되는 계기가 바로 이 제이제이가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엄청 아름다운, 어, 여인과의 사랑에서 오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, 어, 스토리 다 말해버렸어요. <laughs> 그렇지만 또 나름 읽다 보면은 그런 거를 발견해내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짧은 책이에요. 백 쪽 조금 넘는데 이게 글씨도 굉장히 크고 빈 곳이 많은 책이라서 금방 읽힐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금방 읽었거든요. 거의 읽는데 한 시간도 안 걸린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꼭 읽고 이제 우리가 보통 요즘 현대사회에서 많이, 음, 떠오르고 있는 그 인간관계의 부재와 이제 소통의 단절 이런 문제에 대해서 좀 생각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침대 밑 악어라고 해서 굉장히 뭐 특이한 소재이고 또 어, 뭐지 이게 공상과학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책이지만 우리 현대인들의 문제를 따끔히 꼬집어주는 그런 책이고요. 그리고 또 친구들이 읽으면서 어떻게 나는 앞으로 친구들과 가족들과 소통을 해야겠다. 그리고 진짜 사랑의 진정한 의미가 뭔지 찾아봐야겠다. 아직은 좀 어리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친구들이 좀 어려울 수는 있어도 읽어봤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저도 음, 처음에 읽었을 때는 무슨 말인지 잘 이해가 되지 않았었는데 한 번 더 읽어보니까 좀 더 이해가 잘 되고 또 제가 저의 경험에 비추어 봐가지고 잘 좀 이 책의 내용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던 것 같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그냥 한 번 읽고 책을 팍 이렇게 덮어버리지 마시고요. 한 번 더 읽어보고 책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서 좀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이렇게 네. <laughs> 침대 밑 악어라는 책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제가 올려둔 독서 시트도 뭐 간단하지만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고요. 이제 뭐, 네, 동영상 봐줘서 고맙습니다. 친구들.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